아, 그 유튜브에 댓글에 어, 경주 인구가 조선 초기에 팔천 명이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김해 지리지를 공부했는데 그것까지는 내가 신경을 못 썼거든요. 그래서 이제 내가 공부한 것 중에서 찾아봤어요. 경상도 지리지 세종 육 년에 쓴, 그러니까 세종년 천사백이십사 년에 김해도호부 인구 호수가 천이백구십 명, 아니 천이백구십 호. 인구 남자가 육천육백사십이 명, 여자가 칠천이백삼십 명. 아, 또 이걸 계산을 안 했네. <laughs> 합이 만 삼천팔백칠십이 명이에요. 그 다음에 이제 세종실록 지리지는 똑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경상도 속찬지리지는 모르겠고 신동국 여지스말도 인구는 없는 것 같아요. 몰라, 못 찾았어. 그 다음에 김해읍지의 신묘년, 순조 삼십일 년, 천팔백삼십일 년이에요. 호구가 육천육백삼십이, 인구가 이만 사천백삼십팔 명이에요. <coughs> 음. 근데 이제 그 천팔백삼십일 년에서 천사백이십사 년을 빼면 사백십삼 년이에요. 사백십삼 년 동안 어, 호수는 오천삼백사십이 호가 됐고 인구는 만 이백육십육 명이 됐어요. 근데 여기서 어, 호수가 천이백구십에서 육천육백삼십이니까 오천삼백사십오, 요가 그러니까 다섯 배, 다섯 배예요. 다섯 배. 호수는 다섯 배 불었어. 근데 인구는 만 삼천팔백칠십이에서 이만 사천백팔십에서 만 이백육십육 명. 그러니까는 두 배, 두 배. 그러니까는 그냥 그 전에는 더 가족, 형제까지 다 같이 살았는지 모르겠어요. 살았다고 보이는 것 같아. 근데 점점 갈수록 이제 핵가족화 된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그 뭐 울산인가 어디 그 저 인구조사에 삼, 사 명이라고 그랬거든. 그러면 부모하고 자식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호수는 다섯 배가 불었는데 인구는 두 배. 두 배. 어. <laughs> 그렇게 불었어요. 그러면 그 삼국유사에 백호에 칠만 오천 명이 그 오타가 아닐 수도 있어요. 아니, 그거를 내가 물어보니까 오타로 보더라고요. 그러면 일본 서기는 기년까지 조정해가면서 그 사실로 만들면서 왜 삼국유사에 있는 그거는 오타로 치어, 쳐버려요? 나는 그게 너무 이해가 안 가더라고.
백 호에 그럼 한 집에 사람이 많이 살았다는 얘기야. 백 호에 칠만 오천 명이면. 그러니까는 거의 한 동네에 그 집성촌이니까 그 사람들을 어쩌면 그 한 호로 봤을 수도 있어요. 한 가족이 살면 이제 집은 좀 몇 개 있더라도 우리 시골에 그게 언제적인데 용성지에 보면은 그 마을이 서른 개가 있었대요. 지금은 열다섯 개밖에 없어. 행정은 일곱 개고 실제로는 열다섯 개. 근데 그 조선시대 때는 서른 개가 있었대. 우리 시골 면, 면에. 어쨌든 내가 볼 때 호수는 그러니까 조선시대로 이제 점점 후기로 가면서 이제 그 핵가족화 됐고 올라갈수록 대가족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대가족이 그러니까 엄마, 아빠, 자녀들, 손주들 같이 다 살았다고 보, 보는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지금 어, 세종 때는 호수는 천이백구십인데 인구는 만 삼천팔백칠십인데 조선 말기에는 호수는 다섯 배로 늘어났는데 인구는 두 배밖에 안 늘었잖아요. 그러니까 점점 핵가족화 됐다고 볼 수 있죠. <laughs> 이제 십 초 남았어요.